안녕하세요. 저희는 SpiralCats 타샤 자, 오늘 한강공원에 왔습니다.
또레미입니다.
이거를 하러.
짜잔, 이거는 날아라 글라이더.
땡! 땡!
어, 어!
아, 왜 나 안 돼?
보지 마, 임마.
여기가 손이에요.
이거 못 맞추면 할 말 없어. 맞추면 할 말 없어.
만 피해가는데 바로 앞에.
아, 존나 웃겼다. 너 한 번 졌지? 너 한 번 졌지? 나 안 졌으니까 둘이 몰아주게.
말?
저번 주에, 아, 저번에 찍었던 거 있잖아요. 라면 사주기.
네.
그거 음료수 사기잖아요. 둘이 뭐, 몰아주게요.
라면이랑 음료수 몰빵?
네. 플레이해야지, 맞.
가위바위보.
와!
어, 너 맨날 진다.
<laughs>
아무래도 몰빵도 네가 걸릴 듯이요.
간다! 입! 아, 병신아!
누구한테 병신이라 그러는 거야? 저 과녁 고장났어요. 고쳐주세요.
괜찮은데?
아, 아니 뭐, 아니 빨리.
빨리 해, 그냥 핑계대지 말고.
아니 이게 어떻게 해요 이거는.
빨리 해, 빨리. 안 시끄러워. 왜 이렇게 애가 소리 질러?
아니 과녁이 세로로 돼 있다고. 아니,
빨리 해, 빨리, 빨리. 왜 이렇게 징징거리니? 야, 어차피 똥 쌀 거면서 뭐 이렇게 시간을 끌어.
아 이거 제가 참, 아 이렇게, 아유 봐봐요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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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
팔을 내밀어 주는데.
왜, 아 이거 이게 왜?
왜, 왜, 왜? 어? 잘하고 있네.
자꾸 과녁이 움직이잖아. 과녁 바꿔줘. 노이즈님으로 해줘요. 빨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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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동훈아, 해 떨어진다. 빨리 해라. 해 떨어진다.
땡! 땡!
어?
땡!
어!
땡! 아, 진짜.
나 맞출 때까지 해볼래요. 과연 나 맞출 수 있나?
땡! 그치?
아, 왜 나 안 돼?
어?
<laughs>
어, 근데 둘 다 점수 내서 듀스 아닌가요?
어, 그러네!
듀스!
한 번 더.
동점이야, 동점!
아, 이거 공, 아, 이거 기울어지는 운동장입니다!
공정하죠? 아니, 이거보다 공정한 게 어딨어?
죽는다.
오, 아깝다.
아, 아,
오, 아깝다.
가능성이 있어.
어, 일어났어요.
와, 성공했어. <laughs> 예.
나 안 해! 안 해!
아, 근데 페어플레이 했어요.
<laughs> 이겼다.
아,
막판에 이겼어. 언니 잘 먹을게요. 잘 마실게요.
저리 가! 아, 맨날 나만 쏴!
예.
아니, 니가 걸린 거죠.
아!
플레이 했잖아요. 진짜 삐졌어?
일로 와봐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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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람 때문이야, 이 사람 때문.
형님 잘했어. 라면 두 개 먹어.
아, 나 또, 아, 맨날 월급 받아다가 헌납하잖아요, 사무실에.
야, 팀원은 팀장이잖아, 니가.
네.
팀장들 뭐, 팀원 먹여 살려야지.
한강 물가 비싸요. <laughs> 편의점 물가 아니에요.
여기서 먹는 거야?
어, 여기서 먹는 거 아니었어?
사무실 가서 먹는 거 아니야?
아, 사무실 가서 먹는 거 괜찮지. 라면 싸지. 그래, 가자. 어?
여기서 먹는 거였어, 얘들아?
예.
여기
예.
아,
여기서.
편의점이었어요. 그래도 티원이 저 하남이라서 다행이네요.
아니야, 시청자도 사주기로 했어.
여섯 명이야, 여섯 명.
맞아요.
여기 촬영 스태프 여섯 명이야, 여섯 명. 글라이더한테 고맙다고 그래.
안녕.
고마워. 덕분에 이겼어.
잘 치우고 가겠습니다.
<laughs>
버리고 가는 거 아닙니다.
글라이더야, 고마워.
글라이더야, 고마워.
여기 사람이 있네?
오늘 신매님이 사다 준 다이소 글라이더로 재밌게 놀아봤고요. 사천 원짜리 갖다가 재밌게 노는 SpiralCats.
그니까요. 근데 이거 말고 장난감을 더 많이 사다 놨어요. 다음에 어떤 장난감 리뷰를 할지 기대 많이 해주세요.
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리뷰하는 장난감들이랑 사무실에 사다 놓은 거 있잖아요.
네.
전부 다 삼 세용이에요.
어, 삼 세 장난감 리뷰.
근데 삼 세 이상은 없어요?
삼 세 이상도 가지고 놀아도 돼요. 저도 갖고 놀아도 돼요.
우리 막 어려운 루미큐브 같은 것도 합시다.
에이, 그건 안 되고.
왜요?
왜요?
니네 둘이 먹고 해도 상대가 안 되는 거야.
뭐라는 거야? <laughs> 누가 놀아준대요? <laughs>
님이랑 안 함. <laughs>
너네 사무실에서 나와.
신매님이랑 체스 게임 안 해.
왜?
맨날 져. 네, 오늘 즐거웠습니다.
야,
혜민이는 뭐가 제일 재밌었어?
저는 글라이더를 못 맞추는 제가 제일 재밌었습니다.
최고, 최고, 잘했어.
왜 안 날아가지?
사람들이 그 얘기 하더라고. 혜민이 앞에 틴트 묻는 거 왜 얘기 안 해주냐고. <laughs> 제작진들이 막.
아니, 근데 이건 얘기를 해주는데 너무 많이 묻는 게 제가 좀 돌출형 앞니에요, 이게.
토끼, 토끼, 토끼 이빨.
어쩔 수가 없어요. 계속 묻어요.
네, 축하해요.
<laughs> 축하해요.
자, 우리 구십 년대식 엔딩 찍을까?
구십 년대식?
어.
어떻게 해요?
저거 두 개 들고요.
네.
저 석양을 향해서 둘이 뛰어가면서 끝내자.
아, 그래요? 이거 가서 서-, 뛰어가다가 나 마지막에 날리자.
땡.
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 근데 라면 진짜 내가 사야 돼?
네가 사는 거지, 뭐.
신매님이 안 사줌?
안 사줘.
쟤 병신 따는 거 좀 구경하느라고. 쟤 안 되겠다, 야. 뭔가 틀렸다, 쟤.